말씀은 마태복음 26장 25절, 26절로 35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고난주간 두 번째 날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성경 본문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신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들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고난주간을 우리가 묵상하며 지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의 선물, 영생의 선물을 받은 그런 축복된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믿는 자들에게는 기쁨의 시간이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이제 멸망의 시간으로 가게 되는 그런 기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고난 주간에 예수님을 다시 한번 묵상하시면서 예수 안에서 참된 기쁨과 평강이 넘쳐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 두 번째 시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고난당하셨는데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을까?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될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목요일날 했던 성만찬, 유월절 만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그러니까 목요일 저녁에 이 제자들과 유월절 어린 양을 먹는 그런 만찬을 있는 석상에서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늘 26절에 뭐라고 그럽니까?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고 축사하사 떼어 제자들에게 주며 이르되 받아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여러분, 이스라엘이 유월절 사건은 무엇을 말합니까? 애굽에서 종되었던 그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출애굽 시키기 전날 이들이 모여서 유월절 어린 양을 먹고 떡을 달았던 이것을 유래해서 이들이 지켰던 것이죠. 그러니까 유월절 그 만찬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성만찬을 이어져 나가는, 그러니까 불완전했던 이 구원의 역사를 이제 완전하신 예수님께서 이것을 이루시는 이 모습을 오늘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 몸을 먹어라, 내 피를 먹어라. 이것은 뭐야? 내 몸을 먹어라. 이 얘기는 예수님 몸이, 이 떡이 예수님 몸으로 변해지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기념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피를 먹어라 얘기하죠. 피는 뭐예요? 나의 언약의 피니라. 피 흘림 없이는 죄사함이 없고, 또 예수님께서 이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 맺었던 이 첫 번째 언약을 다시 갱신하는 새 언약을 피를 맺히게 하는 것이죠. 이 성만찬을 드리시고 예수님께서 이제 감람산에 기도하러 가시면서 이 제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이제 오늘 밤에 이르기 전에 나를 부인할 것이다. 나를 다 버릴 것이다. 왜? 구약에 보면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다 흩어지리라. 그러니까 31절 말씀 보면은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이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목자 대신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니들은 다 흩어질 것이다. 이 구약의 말씀처럼 너희들이 다 흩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렇지만 내가 다시 살아서 내가 다시 부활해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 있을 테니 너희들 글로로 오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때 예수님의 충실한 이 제자, 수석 제자 이 베드로가 얘기하죠. 예수님, 다른 사람이 다 주를 버릴지라도 저는 버리지 않겠습니다. 33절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이 베드로가 얘기하는 것이죠. 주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이 다 버려도 저는 주님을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주님이 얘기하시죠. 베드로야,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는데 네가 이 밤이 가기 전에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아니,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러니까 뭐예요? 이 베드로는 내 마음에 예수님을 끝까지 쫓을 것 같지만 연약한 육신이 있기 때문에 너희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라고 얘기했을 때, 베드로가 이길 때 내가 함께 죽을지언정 결단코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라고 얘기했을 때 이 제자들도 다 같이 우리도 주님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을 봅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연약한 육신이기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또 다 예수님을 떠나서 다 도망가잖아요. 이 성경에서 보면은 옷을 벗고도 도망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고난 당하시고 그 모든 것을 아시는 그 예수님이 그 아심에도 불구하고 이 고난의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거, 우린 참 다시 한번 묵상해 봐야 돼요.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우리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의 메시아, 우리의 그리스도. 또 이 제자들은 예수님, 우리는 절단코 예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 아셨잖아요. 자기를 환호했던 그 유대인들이 자기를 십자가에 매달을 것이고, 자기를 그렇게 따라서 3년 반 동안 공생애 기간에 가르쳐주고 기적과 표적과 이적을 다 보았던 그 제자들이 다 도망할 것을 아시면서도 예수님은 우리 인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그 십자가의 길, 그 고난의 길을 가시는 그 예수님을 다시 한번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첫 번째로 예수님의 피는 새 언약의 피라는 것이죠. 여러분, 28절 말씀 보면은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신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여러분, 출애굽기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해서 이 광야에서 이 백성들과 언약을 맺습니다. 너희가 내 규례를 지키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모세에게 동물의 피를 뿌리게, 동물의 피를 통하여서 이 언약을 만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출애굽기 24장 8절에 보면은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여러분, 동물의 피를 뿌리면서 이것을 나타내는 것은 뭐예요? 이 피와 같이 이 언약은 결단코 깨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 언약은 결단코 내가 되물리지 않겠다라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이 언약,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라는 이 언약을 하나님은 어기지 않으셨어요. 그렇지만 이 백성들이 그 언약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이 언약이 깨어진 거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오셔서 이 언약을 성취하시면서 뭐라 하냐? 내가 흘린 이 피가 새 언약의 피니라. 그래서 뭐예요? 히브리서 8장 7절에 보면은 첫 번째 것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이 요구할 것이 없느니라. 첫 번째 것이 흠이 없다면은 두 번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첫 번째 게 흠이 있고 그것이 깨어지니까 두 번째 새 언약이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뭐예요? 예수님이 흘리신 그 피로 말미암아 새 언약을 믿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그 흘리신 피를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간을 사랑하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세우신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새 언약을 맺습니다. 새 언약은 뭡니까? 내가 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죄사함을 받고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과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을 언약하는 그 언약이라는 것이죠. 구약의 동물의 피를, 동물을 잡아서 피를 뿌리고 내가 죄를 질 때마다 동물을 잡아서 내 죄를 전가시켜서 그 하는 그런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이제 일회성으로 단 한 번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인류의 희생제물이 되므로 그 예수를 믿으면, 그 예수를 나의 주님으로 모시면 나는 영원히 주님의 자녀가 되고 주님의 백성이 되는 이런 새 언약을 주님께서 피 흘리심으로 이것을 이루셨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9장 15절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량하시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이 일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피 흘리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고난당하신 그 예수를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뭐예요? 그가 흘리신 그 피는 우리의 언약의 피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영원한 하나님의 기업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영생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신십니다. 여러분, 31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이 제자들을 보고 너희들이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너희들이 다 나를 도망갈 것이다. 왜? 너희들은 연약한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너희 안에 성령이 아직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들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5절에 보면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같은 죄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할 것 같고 우리가 다 할 것 같지만 우리는 인간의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연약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연약함을 주님께서 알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죄를 지어도 회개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왜요? 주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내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연약함으로 또 주님 앞에 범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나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킬 때마다 용서해 주시고 새롭게 이끌어 가시고 새롭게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 앞에 나가기 위해서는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가는 그런 삶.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6절에 그러므로 우리를 긍휼하심을 받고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와 갈 것이니라. 뭐예요? 우리의 긍휼하심을 받고, 그러니까 우리가 긍휼하심을, 긍휼하다는 것은 뭐예요? 죄를 지었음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에, 그게 긍휼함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연약합니다. 죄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잘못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후회할 일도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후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회개하고 나올 때 우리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회복시켜 주시고 다 정결케 하시고 다시 새롭게 하셔서 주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올해 표어가 뭡니까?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고 돌이키며 나아갈 때 이제 어느 순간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우리가 성장됐을 때 그때 주님께서 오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내가 나를 위하여 이렇게 고난을, 네가 나를 위하여 이렇게 힘든 것을 참았구나 라고 바라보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우리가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깨달아야 될 것은 우리의 한계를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한계를 인정해야 됩니다. 오늘 31절에 말씀하면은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또 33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나는 절대로 이거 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절대로 뭐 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죽어도 이것은 내가 안 합니다. 그런 얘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우리 인생은 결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무한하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못할 것 같지만 나중에 할 수도 있고, 내가 못할 것 같지만 내가 그걸 행해야 될 때가 있고, 내가 끝까지 하겠다라고 생각했지만 연약하기 때문에 끝까지 가지도 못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제자들 3년 반 동안 예수님이 바라봤던 그 표적들, 그 기적들 다 봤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오병이어를 통하여서 5,000명이나 먹여지는 그 모든 것을 보시고, 야, 예수님만 따라다니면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겠다라고 느끼고 따랐던 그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이시기 위해서 로마 군병에 끌려갈 때 그들은 다 도망가고, 예수님이 고난당할 때 너 누구냐 했을 때 나 저 사람 모릅니다. 저 같은 애가 어떻게 똑같이 할 수 있습니까? 욕을 하며 부인하는 이 모습 가운데 우리는 결단코 주님을 앞에 완벽한 인생이 아니라는 것이죠. 제가 학교를 졸업하면서, 대학교를 졸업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죽어도 니들하고는 안 만난다. 죽어도 이쪽을 향해서는 내가 오줌도 안 넣겠다. 근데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 동문들도 만나게 되고 이 미국에 와서도 이 친구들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결단코 절대로 이 말씀을 하지 마세요. 복음 위에 나는 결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잃어버리지 않겠습니다. 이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시고 우리의 한계 가운데 나아갈 때 절대로라는 말, 결단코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라고 말했습니다. 언제든지 실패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잘못할 수 있어요. 그런 한계를 인정했을 때 결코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는 인간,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께서 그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 안타까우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을 의지하고 나갈 때 성령의 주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묵상하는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예수님은 우리의 언약의 새 언약의 피이시고 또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그 사명대로 따라가겠습니다 하고 나아갈 때 우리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풍성한 이 고난주간에 하나님을 묵상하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우리 소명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